여러분도 큐티하세요.
형통의 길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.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. 다윗이 죽을 날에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하여 힘써 대장부가 될 것을 말합니다. 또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지킨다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. 이 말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한 것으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로 하나님 앞에 서면 이스라엘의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. 그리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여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알고 있으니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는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올라가지 못하게 할 것을 다윗은 솔로몬에게 말합니다. 또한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에게는 은총을 베풀 것이니 그들을 왕의 식탁에 초대할 것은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나를 도왔기 때문임을 말합니다. 그리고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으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으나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하였으니 그를 칼로 죽이지 않기로 하였으나 그를 죽이지 않기로 하였지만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 것을 말합니다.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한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할 것을 말합니다. 다윗이 헤브론에서 칠 년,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통치하고 장사됩니다. 솔로몬이 왕이 된 후 다윗은 숙청을 지시합니다. 이것은 이미 사무엘하 칠 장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사실대로 이루어진 것으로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, 선택의 모양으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, 마음과 성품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고 율법을 지키기 원하시는 하나님, 인과 응보의 하나님, 은혜는 반드시 기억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다윗의 유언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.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과 다윗의 여정에 도움을 주었던 자들과 그렇지 아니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.
형통의 길은 기억에서 시작됩니다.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 인생에서 잡아야 할 것과 거절할 것을 정리하는 삶뿐만이 우리의 삶을 형통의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자들에 의해서 세워집니다. 세상의 욕망과 상황에 휘둘리는 신앙으로는 결탄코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지지 않습니다. 견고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삶입니다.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지킬 것은 지키는 삶 살기 원합니다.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길 소망하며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!